네, 사만사 이번 주 주인공은 스롱 피아비 선수네요. 엘피비에이 한국 여자 프로당구 랭킹 일 위입니다. 당구계 대스타를 이경호 해설위원이 만나고 왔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캄보디아 출신이죠?
네, 십 년 전에 한국 남성과 결혼하면서 한국으로 왔고요. 그 이듬해부터 이제 당구를 시작해가지고 동네 남편 따라다니면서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엘피비에이 일 위 선수가 된 겁니다.
캄보디아에서도 당구를 치진 않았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캄보디아에서는 뭐 평범한 여성이었고요. 당구 시작한 지는 육 년 만인, 여기 한국에 와서 했고 육 년 만인 이천십칠 년에 아마추어 대회에서 이제 우승을 하면서 자질을 보였고요.
네.
그 뒤에 세계대회 또 아시아 선수권 대회에 나가서 우승도 하고 메달도 땄습니다. 지난해 초에 프로에 데뷔를 했는데요. 프로 데뷔하자마자 지금까지 세 차례 우승을 했으니까 말 그대로 뭐 코리안 드림 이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파죽지세네요, 진짜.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연습장 직접 찾아가서 한번 만나봤습니다. 네, 충북 청주가 자택인데요. 자택 부근에 자신의 이름을 딴 당구장 사장님이기도 합니다.
어우, 이름 딴 당구장도 있어요.
여기에, 네, 여기에 매일 뭐 학교 출근하, 출근해서 밤 열 시까지 다음 대회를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합 끝나고 바로 저 엄마 아빠랑 캄보디아 다녔어요. 또 캄보디아 한국 들어왔다가 왔는데 저도 연습하고 또 얼마 또 팀리그 시합하고 또 연습하고 또 지금 저 선생님도 다른 선생님도 레슨 받고 지금 네, 또 맨날 연습해요.
국내 랭킹 일 위이신데 아직도 누구한테 배우고 연습하고 하시나요?
당구는 끝이 없습니다. 당구는 더 배우면 점점 깊이 가는 거예요. 점점 어렵고 아니면 더 새로운 신기 좀 정말 내가 모르는 것들 막 생기니까 좀 더 재밌어요. 네. 또 많은 그 분들 그래요. 아니 이렇게 자신데 왜 또 레슨 받냐고, 왜 또 배우냐고. 근데 당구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렇게 연습하다 보면 아우, 너무 지겹고 힘들지 않으세요?
아, 제가 그동안 너무 막 힘들고 외롭고 지루 엄청 막 너무 많아서 딱 시간 지나 보니까 이게 너무 힘든 게 많아서 이제 막 힘드는 거 못 느껴져요. 시합 다녔고 또 막 하나는 혼에서 많이 받고 이러니까 너무 더 기뻤고 또 캄보디아만 생각하니까 당구만에 막 열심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먼 타국 생활이 벌써 십 년째인데 그 외로움을 이겨내는 수단이기도 한 거네요.
네, 그렇죠. 사실 뭐 당구 선수가 되려고 한국에 온 건 아니고 결혼하려고 온 건데 사실 결혼할 때가 이제 십 년 전이니까 열아홉 살 상당히 어린 나이였거든요.
네.
그때 어떻게 한국에 오게 되는지 좀 궁금해서 그 이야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강가에 쪽 할머니 집이 쪽 있어요. 메공강 쪽에 가난했어요. 막 집도 좀 제대로 하는 집도 아니에요. 십 년 전에. 근데 오래만 가보니까 막 새로운 집 엄청 많고, 어, 왜 이렇게 잘 살지? 또 여기는 그 감자, 농사, 고구마 이런 동네인데 왜 이렇게 부자지? 이모 왜지? 아, 여기 한국 딸 시집 간대요. 막 그래요. 너도 나중에 내가 보낼 거야. 막 그런 거 이모가 너는 만약 캄보디아에 있으면 맨날 농사 짓고 맨날 애만 낳고 힘들 거야. 그래서 너는 한국 가 이런 거예요. 그때 그 사진 찍고 인터넷 올리는 거잖아요. 한 여자도 쫙 있어요. 그때 저는 좀 창피했어요. 남편의 캄보디아 갔어요.
아, 한번 남편이
사진이 남편의 저 사진 보고 음. 그때 제가 알겠는데 남편의 여자 세 명 보거든요. 근데 두 분은 너무 예뻤어요. 프놈펜에서 일하시니까. 저는 완전 시골에서 오고 막 기부 감고 막 그랬는데 저 남편 만났어요. 처음 만나도 한국 보니, 한국 보니까 어? 한국 사람 그런구나. 저는 그냥 좋다 싫다는 말 못해요. 어쨌든 나는 한국 가면 돼. 한, 내가 남, 그, 남자분이 내가 선택하면 나는 한국 가면 돼. 이것만 생각했어요. 또 그때 보는데 다른 한국 남자분 저도 많이 봤어요. 그때 저 남편 제일 잘생겼어요.
네, 잘생긴 한국 남자랑 결혼해서 한국에 오게 된 건데요.
급하게 포장하는 것 같기도 한데.
고향, 예, 고향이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한 백삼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프놈, 캄퐁창이라는 시골인데 그때 너무 좀 가난하게 살아가지고 한국에 오게 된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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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와서 쉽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열아홉 살.
결혼 당시에 남편이 이제 대학교 앞에서 복사 가게를 운영했는데요. 한국에 또 아는 사람도 없고 또 매일 집에 있는 모습이, 또 아내가 집에 있는 모습이 안타까워서 남편이 일 끝나고 아내가 너무 무료해 보여서 데리고서 이제 본인의 취미인 당구장으로 한번 데려가서 구경을 시켰다고 합니다.
네.
그때부터 당구를 시작하게 됐다고 하는데 그때 얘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남편의 복사 가게 있잖아요. 또 대학생에도 많아요. 저는 바깥에 못 나가요. 반면 막 저랑 나이 비슷한 학생 많고 또 약간 부끄러워하고 창피하고 또 저 남편 입장도 생각하잖아요. 어? 왜 나이 똑같은 딸 왜 데려왔지 살지? 왜 외국지? 이런 소리 듣 너무 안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저녁에 남편이 저한테 당구장 데려가신 거죠. 제가 기억하는 게 그때는 남편 이렇게 하게 하면 제가 쭉 잘 따라해요. 너 선수 한번 해볼래? 이런 거예요. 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래, 내가 너 당구 저 유명하고 챔피언 만들어줄게 이런 거예요.
네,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선수가 되는 것은 좋은데 그보다는 좀 공장이나 식당 같은 데 일하면서 돈을 벌고 싶었다고 합니다.
한국 오면 막 돈 빨리 벌어서 캄보디아 가족 도와주는데 나 선수 연습 생각하면 나는 돈도 못 번대?
아, 돈을.
이것도 많이 고민했어요. 근데 남편이 저한테 그런 거예요. 너 유명하고 챔피언하고 회사 후원 받고 너는 돈을 더 많이 벌어. 지금 힘들지만 나중에는 너 더 크게 벌 수 있어. 이런 말 해주니까 저는 남편 따라서 된 거예요.
야, 남편이 정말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번 돈으로 자기 혼자 행복한 게 아니라 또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네, 지금 캄보디아의 가난한 자기 고향의 어린이들을 좀 돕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자신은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 태어나가지고 학교를 못 다녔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어린이들은, 지금 자라는 어린이들은 지금 제대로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캄보디아에 있는 시골 학교를 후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후원 이야기 한번 들어봤습니다.
캄보디아 시골은 정말 멀리 다녀온 학교 많은 아이들 공부 못하는 아이들 이쪽 기부하고 또 이쪽에 막 선생님들 막 공, 가르치면 선생님 돈 안 받는 선생님이 있어요. 이쪽 통해서 선생님한테 기부하고 선생님이 아이들 전달하고 아니면 지역에서 정말 여기 어려운 동네들 막 어려운 사람들 이쪽도 기부하고 당구 때문에 저도 자, 인생도 도와주고 제가 지금까지도 다른 사람보다 돈도 벌 수 있고 또 유명하고 나라도 이름도 알려주고 저도 해, 그 외국도 많이 다녀고 이런 거 보니까 저도 어 캄보디아 막 어린 아이들도 내가 처럼 하면 좋텐데 지금 아이 꿈 자기 일자리고 자기 뭐 하고 싶은 거 못하는 아이들 보고 어 너무 인생에 너무 안타까워서.
야, 피아비 선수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인데 정말 멋진 어른이네요. 캄보디아에서는 뭐 국민적인 스타겠습니다. 저 정도면.
캄보디아의 김연아라고 별명도 갖고 있는데요. 예, 얼마 전에 캄보디아 부모님하고 같이 다녀왔는데 그때 캄보디아 공항에서부터 알아봐가지고 아주 스타인 거를 실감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의 김연아. 네.
사실 피아비 선수가 지금 국적이 한국 국적이 아니고 십 년 지났지만 여전히 캄보디아 국적을 갖고 있는데요. 캄보디아 국적을 갖고 있는 이유, 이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평범한 뭐 다문화 가정 보니까 나는 꼭 국적 따겠다는 그 인정받고 싶잖아요. 어디다도 똑같이 한국 사람처럼 정말 무시 못하게 이 정도. 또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저는 국적도 중요하지만 저는 지금 이미 유명하고 사람들 알아보고 인정받는데 국적 그런 것도 의미이지 않을까 저한테는. 왜 이미 인정받는데 저 이렇게 생각해요. 또 저는 이제 첫 번째는 캄보디아 고향이지만 두 번째도 대한민국 저 고향이에요. 저는 그래서 아, 곧 나는 두 나라가 나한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네, 현재 학교 후원하는 행사에도 태극기가 한편 또 걸려 있네요. 지금도 네. 국내 최정상급이지만 사실 부담감도 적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 본인이 이제 생각하고 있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선수 생활 굉장히 오랫동안 해야 될 것 같은데 과연 선수 생활 언제까지 할 계획인지, 앞으로 자신감이 있는지 그 얘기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당구는 내가 나이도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막 앞으로 나이 있던 오래 칠 수 있는 스포츠예요. 다른 스포츠는 막 시간 지나면 은퇴하고 아니면 몸 장초 이런 게 있는데 이 당구 스포츠는 끝까지 칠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앞으로 나이 있다고 내가 더 실력 안 는 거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왜 나이 더 지나고 당구도 더 잘 수 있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아, 멋있네요. 저도 오늘 입덕했습니다. 피아비 선수. 네, 이경호 위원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피아비 선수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빛나지 않더라도 우리 이웃으로 함께 살아가고 있는 결혼 이민자들, 또 이주 노동자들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자, 사사건건 이번 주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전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네 시엔 사사건건.